안녕하세요, 새파몬티비예요. 오늘은 강아지 풍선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돌립니다. 이 부분이 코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그 엄지 음, 맨 마지막 새끼손가락하고 그리고 여기 이 손가락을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한 개 더 돌려줍니다. 일단은 한 개 더 돌릴 때는 이 부분은 안, 안 잡아도 되고요. 이 부분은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이렇게 잡고 이 두 개의 부분은 귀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잠깐 풀어주고, 저는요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. 이렇게 다 네 개를 풀어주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리세요. 아, 두 바퀴네요. 그냥 바퀴는 자기가 돌리고 싶은 바퀴만큼만 돌리면 돼요. 이렇게 다 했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모양이 살짝 완성됐어요. 그리고 또 한 번 묶어주세요. 이 부분은 목이 될 거예요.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또 해주고요. 또, 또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세요. 이거는 앞다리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부분에는 공간이 많이 없으면 터져버려가지고 공간을 많이 해둬야 돼요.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앞다리가 되거든요. 완성돼요. 그러면은 완성됐으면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제가 하는 방식은요, 목이 살짝 돌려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따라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또, 또 한 번 더 묶어주세요. 이 부분은 몸통이 될 거예요. 몸통이 될 거예요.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잡아주고 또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고, 이거는 뒷다리가 될 겁니다. 이렇게 또 돌려주세요. 한번 풀렸네요. 한번 풀려도 괜찮습니다. 그냥 한 개만 풀리면은 이렇게 그냥 돌릴 수 있어요. 그냥 어! 돌리면 돌리면 한번 돌려주세요. 그러면 끝입니다. 끝. 꼬리가 긴 강아지가 됐어요. 꼬리가 긴 강아지가 돼버렸네요. 자, 이게 강아지 만들기 끝입니다.